엄마, 내가, 엄마 잘 안 까줘도 내가 도전해볼게요. 엄마 안 까줘요.
어, 도전했는데 안 됐어?
네.
엄마가 도와줄까?
아니, 조금 깠는데 안, 많이는 안 까줘요.
많이는 안 까져요?
네.
줘봐. 엄마가 도와줄게. 조금 깐 다음에 나머지를 나은이가 해봐. 자, 자, 나은이가 나머지 해봐. 자, 영차, 영차. 바닥에 내려놓고 하면 더 잘 돼. 오. 지금 요플레 몇 개째예요? 네, 언니?
내가 조금 더 왔어. 내가 더 놓았어.
와, 네, 이제 드셔보세요. 안 흘리고, 안 흘리고 잘 먹네. 음, 나은아, 나도 좀 주라. 나도 한 입만. 응? <laughs> 이건 뭐야? 이런 표정인데.
<laughs>
나도 한 입만. 나도 주라, 주라, 주라. 이. 울, 울, 이럴 때 뭐라고 얘기해야 돼? 야. 곰돌이한테 얘기해줘. 친구가 막 울면서 떼쓰면서 얘기하면 어떻게 해야 돼? 응, 나 줘 달라고. 이럴 때 곰돌이한테 뭐라고 말해야 돼? <laughs> 뺏길까봐 지금 열심히 먹는 거야? 나 한 입만. 한 입만. 한 입만. 아, 고마워.
왜 웃는 거야? 내 얼굴에 뭐가 묻었어요? 네? <laughs> 제 얼굴에, 아니, 제 얼굴에 뭐가 묻었나고요? 네?
아, 진짜 얼굴 누가 끝났어.
어... 묻었대요, 묻었대요. 까끄, 까끄. 아, 한 입만. 아, 냠냠냠냠냠. 왜 웃지? 나은아, 왜 웃는 거야? 내 얼굴에 뭐가 묻었어요?
음. 엄마 웃음을 그칠 수가 없. 엄마 웃음을 그칠 수가 없어요.
너무 웃겨요? 든드르든드르든드르든 든든든든든 든든든든든든든. 아, 한 입만. 또 한 입만.
너 진짜 그, 너 진짜 그러다가 많이 먹는 거 아니야?
많이, 많이 먹는 거 아니냐고?
<laughs> 아.
근데 네 얼굴이 더 웃기다. <laughs>
근데 너 얼굴이 너무 웃겨.
야, 우리 둘 다 똑같다. <laughs> 아, 나은이 요구르트 한 개에도 이렇게 행복하구나. 안녕.
이거 하나는 너 먹고 하나는 나 먹는 거야.
그래?
응.
알겠어.
같이 나눠 먹는, 같이 나눠 먹는 거잖아. 넌 고구마, 넌, 넌 파인애플이고, 넌 파인애플이고, 난 고구마. 나는 고구마 옆이고, 너는 파인애플 옆이야.
알겠어.
응?
그럼 난 파인애플 맛을 먹어볼게.
응?
왜 웃는 거지? 그런데 너도 지금 엄마한테 지금 혼날 것 같아. 너 지금 소파 좀 보랴. 두둥 두둥. Oh my god. 와.